안녕하세요. 셜록홈즈TV의 이도한 부장입니다. 유튜브를 시작한 지 한 달 하고도 대략 한 보름 정도 지났는데요. 벌써 구독자가 100명이나 되었습니다. 저희 영상을 시청해주시고 구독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꾸준한 영상 업로드해서 시청자, 구독자분들께 좋은 부동산 매물로 찾아뵙겠습니다. 저희가 좀 부족하거나 개선해야 될 점이나 또 불만스러운 점 모두 댓글로 달아주시면 거기에 맞춰 개선해서 더 보기 좋은 영상을 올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오늘 소개할 매물은 천안시 동남구 신부동에 위치한 2018년에 준공된 상가주택입니다. 임대 안정성은 정말 최고라고 말할 수 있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추천드릴 만한 매물인데요. 그 외에도 다양한 매력이 있는 상가주택이니 영상을 통해 매물 한번 확인해 보시죠. 건축정보 알려드립니다. 대지 104평, 건축면적 62평, 연면적 188평, 1층에는 상가와 필로티 주차장이 있는 지상 4층, 철근 콘크리트 구조 2018년 9월에 준공된 건물입니다. 1층 상가 18평 1개 호실은 현재 미용실로 입점하여 운영 중이고, 2층은 원룸 4세대, 투베이 2세대, 3층도 2층과 동일한 원룸 4세대, 투베이 2세대입니다. 4층은 투베이 1세대와 주인세대 1세대로 전체 상가 1개 호실, 주택은 14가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매매 정보 알려드립니다. 매매가 17억 5천만원, 담보대출 7억 1천만원, 보증금 6억 8,800만원, 실투자금 3억 5,200만원입니다. 담보대출 이자를 제외한 월 순수익은 239만원, 수익률 8.1%입니다. 매매 가격과 실투자금은 협의 조정 가능하며 자세한 임대 내역과 매매 정보는 영상 후반에 투자 분석표를 올려두었으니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입지 정보입니다. 천안시 동남구 신부동에 위치한 오늘의 상가주택은 신세계백화점과 CGV, 이마트가 있는 천안 종합버스터미널과 고속버스터미널에서 도보 8분, 시내버스 정류장은 도보 2분, 지하철 1호선 두정역은 차량 6분, 지하철 1호선과 기차를 이용할 수 있는 천안역은 차량 8분 거리에 있습니다. 또한 고속도로 진입이 가능한 천안 IC까지 차량 5분 거리로 지하철, 시외버스, 고속도로 등 다양한 교통수단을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위치에 있습니다.
아파트 단지와 원투룸 다가구 상가주택이 혼재되어 있는 주거지역 내에 있으며 실제 원투룸 주택 수요는 천안 시내권 내에 근무하고 있는 직장인들도 있지만 바로 옆 안서동에 있는 단국대, 호서대, 상명대, 백석대와 같은 4개의 대학교가 있는데요. 이 대학교에 있는 재학생들의 수요가 상당히 많습니다. 이 4개의 대학교 모두 안서동 내에 있으며 학교 주변 안서동 일대에는 상당히 많은 수의 원투룸 주택들이 있어서 설마 이 신부동까지 대학생 수요가 있을까라고 의구심을 가지실 수도 있습니다. 천안 신부동의 장점은 바로 버스와 지하철, 기차, 고속도로 접근성이 뛰어나고 천안 버스터미널이 있는 신세계백화점에는 이마트, CGV, 푸드코트가 있고 천안 신세계백화점 맞은편 신부동 번화가에는 다양한 쇼핑 상점과 먹거리 등이 있습니다. 상권의 이용이 편리하고 터미널과 영화관, 대형 마트까지 있는 곳이기 때문에 천안 내에서는 유동인구가 가장 많은 지역이죠. 대학생들의 경우 첫 입학 당시에는 학교 기숙사를 신청하거나 떨어질 경우 학교 주변의 원룸을 임대하여 거주하는데요. 안서동의 상권은 신부동 상권에 비해 규모도 작고 업종도 제한적이어서 열정 많은 대학생들이 젊음을 즐기기에는 너무 불만족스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안서동에서 1, 2년 정도 거주를 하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대학생들은 신부동으로 눈을 돌릴 수밖에 없습니다. 신부동은 통학버스와 시내버스로도 통학이 가능하고 차량으로 6분에서 8분 정도의 거리밖에 되지 않아 접근성이 뛰어나고 신부동 터미널, 신세계 백화점과 주변 상권이 매우 다양하기 때문에 좀 더 자유롭고 현대적인 삶을 살고자 하는 대학생 청년들은 결국 이곳 신부동으로 오게 됩니다. 대학생들의 경우 임대 계약 당시 부모님, 보호자들의 자금 지원을 받기 때문에 오히려 일반 직장인들보다는 임대료를 안정적으로 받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학기 중간 방학 시즌에는 입퇴실이 매우 빠르게 진행되기 때문에 공실률도 낮고 공실 기간도 짧은 장점이 있습니다. 그럼 바로 현장 영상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오늘 소개하는 상가주택 인근의 대로변에 나와 있습니다. 제 기준에서 지금 대로변 우측 방향은 평택과 두정역으로 가는 1번 국도로 진입하는 방향이고요. 좌측으로는 신세계백화점 터미널 천안역 방향입니다. 올라가고 내려가는 방향 모두 근거리에 시내버스 정류장이 있습니다. 바로 앞에 식자재 마트도 있고요. 이 대로변을 통해 오늘 매물로 접근이 가능하기도 하고 반대편으로도 접근 가능한 도로가 또 있습니다. 바로 앞에 보이는 상가주택이 오늘 소개하는 매물입니다. 지금 들어가는 진입로가 아직 어수선한 상태인데 정비가 좀 더 필요하고 이 좌측에 보이는 부지는 상가 건물로 들어설 거라고 하는데 조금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 상가주택 1층에 있는 상가는 18평이고 현재 미용실이 입점해서 정상적으로 운영을 잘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상가 바로 앞 공터가 있는데 이 공터는 나중에 도로로 개통이 될 예정입니다. 영상에서 보이는 저 맞은편까지 도로가 개통이 되는 거고요. 이 도로가 개통되기 전까지는 이 상가주택 입주민과 상가 손님들이 임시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나중에 도로가 정상적으로 개통이 되면 사거리 코너에 위치한 상가주택으로 바뀌게 되고요. 그렇게 코너 상가주택이 되면 그때는 건물 가치가 지금보다 조금 더 상승할 여지가 있습니다. 지금 오늘 매물 바로 옆에도 동일한 양식의 주택이 있는데 예전에 같이 지어진 건물들이고요. 이 건물들이 들어설 때 지금 바로 앞에 있는 이 포장도로도 같이 생긴 겁니다. 1층 상가 옆으로 가면 필로티 주차장과 그리고 1층 출입문이 있습니다. 출입문이 도로변에도 하나가 더 있는데 평소 사용하는 문은 아니고 안쪽에 정상적인 보안 출입문이 있습니다. 1층 출입문 옆으로 이렇게 깔끔하게 세대별 우체통까지 마련이 되어 있고요. 입주자들만 주차할 수 있게 확인 가능하도록 별도로 세대별 차량 번호를 기입해둔 표지판이 달려 있습니다. 이렇게 필로티 공간 아래에도 주차할 수 있는데 여유 대지가 있어서 바깥쪽으로도 주차 공간이 더 있고요. 이 뒤편에 지금 보이는 주택들은 이미 오래전에 지어졌던 다가구 주택들이고 이 주택들도 공실 기간이 길지 않을 만큼 임대가 잘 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상가주택 역시 전 호실 모두 다 임대가 완료되어서 내부를 보여드리지 못할 것 같습니다. 매번 공실이 없는 매물을 소개하다 보니 보시는 분들이 매우 아쉬워하실 텐데 혹시 매매 의사가 있으시다면 세입자 양해를 구해 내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1층 출입문 열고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출입문 바로 앞에는 엘리베이터가 있고요. 우측에는 계단이 보입니다. 그리고 외부로 나가는 출입문 하나 더 있는데 이건 지금 잠겨져 있고요. 계단 아래 공간에는 창고가 있어서 집주인분이 별도로 물건을 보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엘리베이터 앞에도 공실 현황표가 붙여져 있네요. 지금은 공실이 없습니다. 엘리베이터 타고 가장 위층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4층은 잠깐 훑어보고 바로 옥상으로 올라가서 옥상 먼저 보여드릴게요. 네, 옥상입니다. 생각보다 좀 작은데 아무래도 주인 세대에서 사용하는 별도 옥상 테라스 공간 때문에 공용 옥상 공간이 좀 줄어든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다시 4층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네, 다시 4층입니다. 바로 앞에 401호는 투베이로 임대가 되어 있고요. 지금 앞에 보이는 이 널찍한 문을 가진 곳이 주인 세대입니다. 다시 3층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3층은 총 6가구로 투베이 2세대, 원룸 4세대입니다. 한 층에 세대수가 꽤 많은 편이어서 이렇게 복도 깊숙이까지 들어가야 합니다. 지금 가장 안쪽에 있는 303호와 304호가 투베이고 나머지 호실들은 다 원룸입니다. 준공된 지 1년 반도 안 된 신축답게 건물 내부는 정말 깨끗합니다. 그리고 집주인분께서 주택관리업체에게 위탁하여 건물 관리를 하고 있는데 객관적으로 봐도 주택관리업체에서 건물 관리를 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조금 불성실한 주택관리업체에게 맡기면 며칠 동안 건물 외부에 쓰레기가 굴러다니다던가 건물 내부 복도 계단 엘리베이터도 지저분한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매일 청소하는 것은 아닌데 주기적으로 하기로 약속해놓고 지키지 않은 경우도 있고요. 그런 면에서 지금 이 건물은 제가 최근 열흘 동안 대여섯 번 정도 체크하러 왔었는데 항상 깨끗한 상태였습니다. 구독자분들도 나중에 혹시 건물 주택관리를 맡기신다면 그 업체에서 관리하는 건물들을 꼭 확인해보고 맡기셔야 합니다. 2층은 3층과 동일한 총 6가구로 가장 안쪽 203호와 204호가 투베이고 나머지 4가구는 원룸입니다. 그럼 다시 1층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네, 다시 1층 외부로 나와서 아까 대로변 말고 반대편 출입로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가면서 주변 건물들도 좀 보여드릴게요. 오늘 소개하는 상가주택 옆으로 같은 시기에 동일한 양식으로 지어진 주택이 두 채 더 있습니다. 1층에 상가는 없고 일반 다가구 원룸 주택입니다. 그리고 맞은편으로는 이미 오래전에 지어졌던 다가구 주택들이 한 두 채 더 있습니다. 그리고 초반에 말씀드렸다시피 이 포장도로는 오늘 소개하는 상가주택과 나머지 두 채가 신축이 되면서 확보된 도로입니다. 이 도로를 따라서 나가면 아파트 단지가 나오고요. 이 아파트 단지 인근의 상권도 있는 편이어서 상권 이용하기에도 편리합니다. 그리고 이 방향으로 차량이나 도보로 신세계백화점과 터미널로도 이동이 가능합니다. 오히려 걸어서 가기에도 대로변 쪽보다는 이 방향으로 가는 것이 훨씬 더 빠릅니다.
아파트 단지 앞 도로에서 이쪽 우측 방향으로 걸어서 5분만 가면 신세계 백화점과 터미널이 나옵니다. 현장 영상은 여기까지 보여드리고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오늘 매물에 대해 간략히 포인트를 짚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천안 최대의 상권과 유동인구, 그리고 편리한 교통을 보유한 신부동 내 상가주택입니다. 두 번째, 대학생과 일반 직장인의 수요가 혼재된 안정적인 임대 상황을 갖고 있습니다. 세 번째, 오늘 매물은 바로 앞 도로 개통으로 나중에 사거리 코너 건물이 됩니다. 오늘 소개하는 신부동 상가주택은 매매가 조정이 가능하며 확실한 임대 수요가 보장되는 곳이기 때문에 기존에 제가 소개했던 다른 물건들보다는 확실히 더 추천드리고 싶은 매물입니다. 전국 각 지역에 부동산 매물 접수 받고 있습니다. 상가, 다가구주택, 상가주택, 빌딩, 토지, 단독주택, 타운하우스 등 다양한 매물 기다리고 있으니 아래 연락처로 연락주세요. 또한 저희와 함께 좋은 비즈니스 파트너가 될 전국 각 지역의 협력 부동산 구하고 있습니다. 연락주세요. 시청자분들을 대신해 발품 팔아서 대한민국 모든 지역의 좋은 물건들을 소개하는 셜록홈즈TV 이도한 부장이었습니다. 급매 물건과 같은 좋은 매물들을 실시간으로 확인하시려면 꼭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해주세요. 감사합니다.